LG전자가 역대 최대 매출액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지난 5년간 LG전자 연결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은 9% 수준입니다. 지난해 연결 기준 누적 매출액은 89조 2025억 원, 영업이익은 2조 4,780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매출액은 글로벌 수요 둔화 장기화에도 2년 연속 성장세를 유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줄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제품의 수요 회복 지연과 시장 내 경쟁 심화로 인한 마케팅 비용 투입 증가가 수익성에 영향을 줬습니다. 하반기 들어서는 인력구조 선순환 차원의 희망퇴직으로 인한 비경상 비용도 인식했습니다. 다만 이는 중장기 관점에서 고정비 부담을 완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LG전자는 질적 성장 영역에 더욱 드라이브를 걸고 수익성 기반의 성장 구조를 구축하는 데 주력해 나갑니다. 미국 관세 부담은 올해도 지속될 전망이나 생산지 운영 효율화 및 operation 개선 등의 노력으로 지난해 관세 부담분을 상당 부분 만회한 만큼 올해도 수익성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주력 사업인 생활가전은 역대 최대 매출액 달성이 예상됩니다. 프리미엄 시장에서 공고한 지배력을 유지한 가운데 볼륨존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제품과 서비스를 결합한 구독 사업의 꾸준한 성장도 호실적에 기여했습니다. 올해는 빌트인 가전 사업, 모터, 컴프레서 등 부품 솔루션 사업 등 비바이트 영역에 더욱 집중 투자해 성장 모멘텀을 만들 계획인데요. TV, IT, ID 등 디스플레이 제품 기반 사업은 수요 부진과 경쟁 심화에 따른 마케팅 비용 투입이 늘어 연간 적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제품 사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전 세계 2억 6천만 대 기기를 모수로 하는 webOS 플랫폼 사업은 지난해도 두 자릿수 이상 성장하는 등 순항하고 있습니다. LG전자 양질의 콘텐츠 확보를 지속하며 플랫폼 사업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라이프스타일 TV 라인업을 확대하고 성장 시장인 글로벌 사우스 지역을 중심으로 신규 수요 발굴 노력도 지속합니다. 전장 사업은 지난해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역대 최대 실적 달성이 예상됩니다. 차량용 인포테인먼트의 프리미엄 트렌드가 지속됨에 따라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가 늘어나고 운영 효율화 노력이 더해져 수익성 개선도 기대됩니다. 올해는 높은 수주잔고 기반의 성장을 이어나감과 동시에 SDV를 넘어 ADF 역량 주도에도 박차를 가합니다. 냉난방 공조 사업은 가정에서 상업, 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유지보수 사업의 확대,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 확장 등이 이어지며 비바이트의 한 축을 담당하는 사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공기 냉각부터 액체 냉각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냉각 기술을 앞세워 AI 데이터 센터 냉각 솔루션 분야에서 미래 사업 기회 확보 노력도 지속합니다. 한편 지난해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23조 8,538억 원, 영업손실 1,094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잠정 실적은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의거한 예상치입니다. LG전자는 이달 말 예정된 실적 설명회를 통해 2025년도 연결 기준 순이익과 사업본부별 경영 실적을 포함한 확정 실적을 발표할 계획입니다.